주인만 건들 수 있는 진짜 안전자산, 전자금화폐. 안전하게 자산을 운영하고 싶은데 돈의 가치가 하락하고 상승하고 뭐가 이리 복잡해? 국가에서 만든 돈인데 가치가 떨어지면 어떡하라는 말이지? 왜 가치가 떨어지는 국가 돈을 가지고 계세요? 아무도 못 건드리는 안전한 진짜 돈으로 가지고 있으세요. 금은 사람을 속이지 않습니다. 주인만 건드릴 수 있는 진짜 안전자산. 금으로 만들어진 첨단 금주화.